아라린가 아라린가 영천인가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저는데 몰래 방아물을 안고 돌고요. 우리 집에 저 영감은 나를 안고 돈다.
국가유산지킴이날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지연 수석부회장과 경주교육발전연구회 회장님인 정재윤 회장님과 회원님들과 늘봄학교 회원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대구문화유산지킴이회 서상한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진주성 지킴이 김경자 회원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우리 문화도움터 배수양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천문화지킴이 김종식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킴이 김계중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주문화유산지킴이 김동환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유적회 이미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진흥재단 협동조합 김성배 이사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회장님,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위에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남가람 지킴이 최동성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울진 거벌모라 문화유산 지킴이 김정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문화지킴이 박일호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동문화지킴이 김효태 이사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유족회 이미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윤리강령. 국가유산지킴이는 우리의 국가유산을 알리고 가꾸며 지켜가기 위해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봉사를 바탕으로 활동한다.
우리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국가유산뿐만 아니라 국가유산을 가꾸는 문화까지 미래 세대들에게 온전히 물려줘야 할 시대적 사명으로
역할을 충실히 이행한다.
이에 소중의 국가유산을 가꾸고 지켜나가기를 실천하며 지켜야 할 도리와 행동규범을
국가유산에 대한 애호의식을 범국민적으로 확산시키고 시민 모두가 국가유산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도록 교육과 홍보활동을 전개한다.
둘, 우리는 국가유산 지킴이로서 국민과 함께하는 행정이 되도록 다양한 단체 및 기관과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며 실천한다.
이 윤리강령은 국가유산 지킴이로서 우리의 다짐이며 이를 성실히 실천함으로써 소중한 국가유산을 지켜나간다.
임진왜란 때 국난 위기 속에서 민간의 협력으로 세계기록유산, 조선왕조실록 등의 국가기록물과 임금님들의 어진 등을 안전하게 지켜냈던 조상들의 정신을 문화유산 보존운동으로 이어가고자 2018년 6월 22일에 국가유산청과 한국국가유산지킴이 연합회가 기념일로 제정하며 매년 6월 22일에 국가유산지킴이날 기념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7개 거점센터로 권역별로 전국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며 금년 경상권 국가유산지킴이날 기념행사는 조선왕조 태실을 세계유산으로 라는 퍼포먼스로 1521년부터 조선 제12대 인종대왕의 태실이 봉안되어 있는 이곳 조계종 제10교구 본사인 영천은해사 일원에서 진행합니다. 소중한 문화유산을 바르게 이해하고 가꾸며 지키어 인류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는 국민 참여형 문화운동이라고 활동입니다.
오늘 6월 22일입니다. 그죠? 예. 오늘 6월 22일은 그냥 22일이 아니고 우리 영남권역, 이 경상권 권역 우리 문화지킴이 350여 명이 한자리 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이 가장 뜻깊은 것 같습니다. 지킴이 회장님들 그리고 또 회원님들 정말 이렇게 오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처음 문화지킴이를 시작했던 게 6월 넷째 주예요. 근데 계산을 해보니까 6월 22일 조선실록을 옮긴 그날하고도 거의 비슷해.
사실 22일은 우리가 준비 발전회를 시작했던 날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 우연의 이런 도저히 상상을 태실은 정말 제대로 먼저 이렇게 복원을 했습니다.
태실 가운데 인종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에는 뭐예요? 그 원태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타까움이 있지만은 앞으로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인식되고 우리 문화를 제대로 발굴 복원을 한다면은 그것이야말로 태실, 왕궁, 그 다음에 뭐겠습니까? 왕릉, 이렇게 세계 문화유산으로, 세계유산으로 이렇게 등재가 되면은 삼위일체 통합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행사는 그 시발점에 있다 하는 점에서 널리 알려주시고, 또 오늘 그 터가 정말 좋습니다. 그 인종태실이 있는 그 넘에 가면은 산봉우리가 아주 이렇게 봉고 내려갔다 이렇게 힘을 계속 받아 내려오는 그런 아주 좋은 자리예요.
올라갔다 이런 봉우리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행사도 행사지만은 앞으로 각 지킴이 또 개인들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고 건강하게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주교육발전연구회 회장 정경윤입니다. 2025년도 국가유산지킴이 경상권 기념식에 참석 경상권 지킴이 15개 단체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행사와 안동 영천지킴이 공동 주관하시는데 너무나 수고가 많습니다. 국가유산지킴이 활동은 1996년 6월 22일 안동 태사묘에서 안동문화지킴이가 첫 활동을 안동 영천 은해사 주지스님께 감사드리면 인사에 대하자 합니다.
제2의 조언하시는
제가 10여 년 전에 이렇게 누가 문화재지킴이가 있는데 한번 해볼래라고 해서 제가 서슴없이 뭐 좋은 것도 하니까 나쁜 것도 아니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한 10년쯤 지나고 나니까 이게 욕심이랄까 희망이랄까 가슴속에 이상하게 하고 싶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조상들한테 물려받은 참 귀중한 문화유산을 갖다가 이렇게 한 세대만 잘못 내버리면 다음 세대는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딴 거는 못해도 이 문화지킴이 행사를 하면서 늘상 우리 회원님들 보고 늘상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밖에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야외에서는 갖다가 잘 보관해서 잘 정리하고 해서 자랑스럽고 떳떳하게 후손들한테 한번 넘겨주는 그런 세대가 되어야 되겠다는 걸.
한테 물려받은
먼저 먼 길 마다 않고 영천을 찾아주신 데 대해서 정말로 환영합니다.
경상권 문화재지킴이 활동을 저도 몇 차례 안동 가보고도 했습니다만 오늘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 때문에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날씨 속에 좋은 곳에서 이렇게 하신 걸 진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영천은 또 이번에 큰 성과를 이룬 게 있습니다. 영천이 지금까지 국보가 거조사 영산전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달 청제비가 국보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연구회의 고문으로 계셨던 고 추남 노재환 선생님께서 다른 어떤 분들보다 일찍이 1967년도에 논문을 쓰신 게 저희들이 원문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역시도 우리 지역에 박물관이 생기면 기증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 이 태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지표조사를 통해서 연구하고 이랬던 것들이 지금 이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려고 한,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그 역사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마칠 때까지 멋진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 문화유산지킴이의 서상한입니다. 시가 적습니다만 이곳에 보니까 너무 좋죠? 진짜 이게, 저는 은해사를 여러 번 왔습니다만 오늘 그 인조대왕 태실에 올라가 보고, 이야, 이거 너무 참 감탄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위치에 태봉산에 좋은 위치에 이런 참 문화를 남겼구나. 그래서 우리 오늘 모여있는 모든 우리 회원님들은 우리 조상이 물려준 국가유산을 우리가 지키고 가꾼다는 그런 정신하에서 오늘 이렇게 모인 줄 믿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먼 곳 진주라 천리길 진주에서 온 진주성 지킴 김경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원고도 없고 말도 제대로 잘 못합니다. 이런 큰 자리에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날 행사를 하게 된 것도 이어졌고, 안동문화재 지킴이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그다음에 영천 지킴이 회원들의 노고가 상당히 크신 줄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잠을 못 잤습니다. 비가 오면 우리가 행사는 준비해놓고 간다고 행사는 준비해놓고 아름다운 곳이 제가 생전 처음 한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영천 지킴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앉아 계시는 여러분이 가장 수고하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를 위해서 화이팅!
네, 진주에서 온 남강 지킴이 최동성입니다. 참 이런 귀한 자리에 전 먼데 그 진주에서 여기까지 와보니까 뭐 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만도 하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울진 거벌모라 문화유산 지킴이 회장 김중입니다. 오늘 영천 문화지킴이 회장님과 이렇게 준비하신 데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온 사회공헌진흥재단 협동조합 이사장 김성도라고 합니다. 오늘 2025년 국가유산 지킴이의 날, 우리 국가유산 지킴이로서 서로 자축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활동해보면 너무나 의미가 있는 그 활동인 만큼 우리만 하지 말고 우리 주변에 널리 알려가지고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천에서 온 우리문화 도dom터입니다. 저희는 이런 자리 만들어 애써주신 김호태 회장님과 영천 회원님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다른 행사보다 저희는 항상 행사 시작하고 마칠 때 구호를 하나 합니다. 우리 문화도돔 다 일어서 주세요. 자, 우리도 괜찮으면 같이 한번 하실까요? 저희는 우리 문화유산 하면 우리가 지킨다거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문화유산은 우리가 지킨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봉화 문화유산 지킴이 김계중입니다. 제7회 6월 22일 제7회 국가유산 지킴이 날을 우리 모두 축하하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저는 문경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이미자라고 합니다. 이 바쁜 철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래 봉사활동을 하신다는 것에 제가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천문화지킴이 회장 박일호입니다. 저희 지킴이 활동은 불과 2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고작 한 10여 명 정도가 활동을 하고 있으나 알차게 하려고 하고 있고 오늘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특히나 인종대왕 태실인 이곳은 또 저희와는 아주 뜻깊습니다. 저희들은 밝혀진 인물만 문종대왕 태실, 사도세자, 장조 태실, 폐비윤씨 태실, 문효세자 태실까지 복원도 저희들이 다 마쳐놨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될 수 있기 위해서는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예천을 한번 방문해 주실 것으로 믿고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주문화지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땀으로 맺은 전통 매듭입니다. 저희들이 자원봉사자라서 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고 전통 매듭을 드렸으니 감사합니다. 차에 올라타셔서. 네, 별빛 어린이 무용단과 이연화 무용단의 조선왕조 태실을 국가유산으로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네.
조선왕조 태실하면 여러분 세계유산으로 조선 왕조 태실을 유산으로. 아, 정말 멋집니다. 네.